오늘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시리즈로 함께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힘 빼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허황된 곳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마음이 이제 부풀어 오를 때가 있죠. 그때를 일컬어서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음이 교만해지고 눈이 오만해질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이게 세상 말로 하면 좀 허풍 들었을 때가 있다라고 하는데, 그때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냐면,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나에게 큰 일, 나는 이런 부푼 꿈을 꿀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나에게 내 능력보다 더 높은 곳에 마음을 두고 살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큰 일. 나는 앞으로, 남자들은 이제 약간 이런 허풍이 있어요. 남자로 태어나서 뭐 이런 거 한번 해봐야 되지 않느냐. 저 넓은 곳으로 가봐야 되지 않겠느냐. 더 큰 무대로 나아가 보자. 그리고 뭐 이런 말도 있죠. 물 들어왔을 때 노 저으라. 막 이런 말 있죠? 예. 그리고 그 우리나라 그 속담인가요? 말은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서울로 보내라. 예. 큰 무대에서 사람이 한번 살아봐야지. 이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사람에게 드는 현상이 어떤 현상이냐면, 오늘 본문 1절과 같이 마음이 교만해진다. 그리고 내 눈이 오만해지고, 왜 그러느냐? 우리 앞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큰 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이 지금 나에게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로또에 당첨된 사람들을 보면요, 그들의 삶이 거의 95% 이상 잘못된 길로 가고 있다는 게 다 통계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갑자기 하루아침에 자신에게 너무나도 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되냐? 바람이 들어요, 바람이. 어깨에 뽕이 들어가고. 그러면 마음이 오늘 말씀처럼 교만해지는 거예요. 평소에 가졌던 마음이 아니라 막 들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눈이 오만해지는 일이 벌어집니다.
근데 오늘 이 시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이면서 동시에 다윗이 이 시를 기록을 했는데, 다윗은 자신의 그 왕의 자리에 오르기까지 남들은 기름 부음을 받으면 바로 왕이 되었는데 다윗은 그러질 못했잖아요. 사울을 피해서 도망을 다녔는데 그 도망 다닌 기간이 10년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시련과 환난과 고난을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사무엘로부터 기름 받은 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윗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주변 나라의 왕하고 손을 잡아서 이스라엘을 침공을 해도 됩니다. 인간적인 생각으로 충분히 그는 사람들을 이용할 수 있었고 세상의 방법을 사용했을 수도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억울하게 왜 이렇게 도망다니면서 시간을 보내야 되는가라고 하는 억울한 마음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옆에서, 다윗 옆에서 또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옆구리 찔러댔겠습니까? 당신이 정통이라고, 당신이 기름 부음 받은 자 아니냐고, 하나님이 인정하고 사무엘이 인정하는데 얼른 왕에 등극하시라고, 우리가 사람 좀 모아보겠다고. 여러분 그랬을 때 여러분 솔직히 다윗이 하나님이 아니었으면 가슴이 부풀었겠죠. 내가 지금 빨리 왕의 자리에 가서 내가 이스라엘을 다스려야 되는데. 여러분 그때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사람의 말을 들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마음이 교만해지고 1절에 나와 있듯이 눈이 오만해지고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쓸 일이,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지금 1절에서는 아니하고 아니하고 아니하나이다 그랬단 말이에요. 내가 이것을 다 정면으로 반박했고 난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사람으로서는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다윗은 왜 이런 고백을 하고 있느냐 하면 오늘 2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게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내 영혼이 젖된 아이와 같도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그가 하나님 앞에서 오늘 말씀 제목처럼 힘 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어깨에 힘들어갔던 거, 내 마음이 막 부풀러가지고 어깨가 그냥 이만해지고 목이 꼿꼿하게 쓴 교만한 사람에서 하나님 앞에서 그는 지금 뭐예요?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젖된 아이가 그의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였나니. 여러분, 아기가 어머니 품에서 이 젖을 먹을 때 여러분 잔뜩 막 어깨 뽕을 하고 먹습니까? 애기가? 갓난 애기가? 우리 지음이 나오미가 이제 막 밥 먹을 때 막 이제 나 태어났으니까, 난 태어났으니까 막 나 이거 말고 밥 줘! 막 이러지 않지 않습니까? 네. 힘을 다 빼고 밥 줄 때는 그냥 고분고분하게 먹는 거. 여러분, 내가 이렇게 힘주고 살 수 있었는데 지금 하나님 앞에서 힘을 뺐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아우, 힘들어가니까 내 마음이, 내 눈이 하나님이 아닌 사람들에게 가 있고 물질에 가 있고 명예에 가 있고 권력에 가 있다 이겁니다. 그것을 그가 깨닫고, 아, 안 되겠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힘을 빼야 되겠다. 하나님 앞에서 힘을 뺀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내 마음, 내 눈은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해야 되겠구나. 한눈 팔면 그 순간에 파고드는 거예요. 그 순간에. 여러분, 다윗이 그의 삶 속에서 여러분 사울 왕을 죽일 기회가 있었잖아요. 사울이 배가 아파가지고 볼일을 보러 하필이면 다윗이 살고 있는, 거하고 있는 동굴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윗이 솔직히 인간적인 마음을 먹었으면, 아, 하나님께서 혹시 나를 사울을 죽이려고 이곳으로 인도하셨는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시종일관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 기름 부은 종은 인간의 그 복수로 할 영역이 아니다 라는 것을 시종일관 말씀하셨던 게 떠오른 거죠. 그래서 뭐였어요? 사울의 옷자락만 베었단 말이에요. 옷자락만.
그 말은 무엇입니까? 항상 우리는 이 하나님 앞에서 힘을 뺀다는 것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 인도해 주시는 그 인생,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면은 지금 당장은 내가 손해보는 것 같고 아쉬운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것 같아 보이지만 결국에는 여러분, 우리는 다윗의 인생의 결론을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늘 그를 선한 길, 복된 길, 형통한 길로 인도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성전에 올라가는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좀 힘을 뺐으면 좋겠다. 결국에는 여러분, 힘을 뺀다는 것은 오늘 3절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바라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잖아요. 근데 이것저것 우리 기도할 제목도 많고 하나님 앞에 이것 달라고 저것 달라고 우리가 하지만 하나님을 바란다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 눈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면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만족을 우리가 누리면 다른 것 우리가 구하는 것은 부차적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나는 이것이 나의 가장 시급한 기도 제목인 줄 알고 나와서 기도하는데, 아이고, 하나님이 내 안에 확 들어오고 내 마음과 내 눈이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그것이 전부가 되면은요, 아우, 내가 이거 기도 제목 가지고 나는 시급하게 생각했던 것, 아우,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가득 내 마음에 내 눈에 채우고 나니까 나한테 꼭 필요한 것이 아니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눈이 주님께로 가면요, 주님 말고는 다른 것이 우리의 눈과 마음에 들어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3절 말씀을 의지하면서 이스라엘아 지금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 밤에 사실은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 기도할 것 많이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기도해야죠. 그렇지만 가장 먼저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만을, 내 마음과 내 눈은 하나님만을 전부로 삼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만을 사랑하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른 마음 가졌던 것들, 무언가를 받아내려고 했던 마음들을 다 내려놓게 하시고 그 자리에 하나님으로 채워주시고 만족하게 해주시고 우리를 선한 길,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힘을 빼고 오직 우리의 마음과 눈이 하나님께로만 향하여서 우리도 이런 다윗과 같은 놀라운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